자, 우리가 계속적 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자, 관계 대명사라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용법이다. 물론 관계 대명사는 어떤 역할을 해? 접속사와 무슨 역할?
수식.
대명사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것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수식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름 붙여 형용사 절이라고 그래. 왜 형용사라는 이름을 붙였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설명해 주니까. 알겠나? 어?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죠. 관계대명사는 것은. 이해돼요? 근데 관계대명사는 두 가지 용법이 있어. 이른바 한정적, 다른 말로 제한적 용법이라고도 해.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계속적 용법이라고 그러지. 이 두 가지 용법이야. 한정적 용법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배웠던 게 대부분 이거야. 계속용법은 그 좀 달라. 계속적 용법은, 한정적 용법은 뭐냐면 그야말로 명사를 또는 우리가 말하는 선행사를 어디서 수식해? 뒤에서 수식해 주는 게 가장 큰 역할이야. 알겠니? 그 계속용법은 그게 아니야. 어떻게 하냐면 부연 설명을 하는 게 가장 큰 거야. 부연, 수식보다는 부연 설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선행사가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가 되는 경우와 두 번째 뭐야? 문장 앞에 있는 문장 또는 절 전체가 선행사인 경우 두 가지. 알겠나? 근데 얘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단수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어요. 복수일 수도 있죠. 얘는 무조건 단수밖에 안 돼. 왜? 문장은 하나니까. 무조건 단수밖에 안 돼. 그래서 수일치할 때 잘 봐야 돼. 그럼 차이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She has 대표적인 문장이에요. Two sons who are doctors 라는 문장과 그냥 선생님이 똑같이 그냥 컨트롤 C 아예 그냥 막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벗겼어요. 뺏겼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야? 여기다가 콤마가 있다는 거야. 콤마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바로 여기가 한정 또는 제한적 용법이고 여기가 계속적 용법이 된다는 거야. 알겠나? 그럼 여기서 왜 그러냐면 내용이 달라져요. 얘는 의사인 아들이 둘이 있는 거야. 알겠나? 근데 이 말인 즉슨 무슨 말이다? 아들이 두 명 인지 또는 그 이상인지 알 수 있어 없어? 모른다. 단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보여지는 바에 따라 그냥 두 명의 의사인 거야. 의사인 두 명의 아이들이 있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저 문제만 갖고 뭘 모른다? 그 여자가 몇 명의 아들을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야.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몇 명의 아들이 있는지 알 수 없다. 이거는요. 따라보세요. 그녀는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알겠나? 뭐뭐 하는데 라고 하니까 좀 뭔가 어때요? 결론을 지어주고 있죠. 아들 둘밖에 없어. 근데 어떻게? 걔네들이 다 의사인 거야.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다? 콤마 and they인 거야. 이 they는 누구죠? 선행사입니다. 이게 계속적용법, 한정용법 가장 큰 차이야. 계속용법은 어떻게 해요? 마무리 지어줘. 그리고 해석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어지죠. 부연 설명하고 있어. 하지만 위에 거는요. 아들을 수식해 주겠죠. 뭐가? 뒤에 who are doctors. 이해됩니까? 이해됩니까? 이게 뭐다? 계속적 용법이라는 거죠. 오케이? 그럼 다른 예를 보자. 자, 이 두 문장인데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콤마를 때렸어요. 해석의 차이가 뭐예요? 이게 이 새로운 종을 발견했잖아. 근데 어떤 종? 작은. 그들은 작은 시, 새로운 종을 발견했다. 이 말인 거야. 얘는요. 그들은 새로운 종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어떻게? 충격적이었다. 알겠나? 이 충격적인 뭐야? 이 사실이. 즉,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된 거야. 알겠나? 이런 경우 있다. 알겠어? 뭐가 선행사라고요? 왜 it를 했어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계속적 용법은 계속적 용법은 뭐 할 수 있다? 관계대명사를 뭐로 바꿀 수 있다? 접속사와 인칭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이걸 까먹지 말아야 돼. 그런데 접속사는 다양, 다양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다양.
제일 많이 쓰는 게 and야. 그 다음에 상황에 따른 but와 또 뭐와 although, although나 뭐 though도 올 수 있어. 이 although나 though 뜻이 뭐야?
비록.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가 어떻게 오는지는 내용 파악을 잘해야 돼. 여기는 왜 and 왔어? 새로운 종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충격적인 거야. 약간 순조롭지? 뭐라고? 따라해보세요. 순조롭다.
순조롭다.
그러면 and 되는 거죠. 이거는요. 읽어보세요. 시작. They found her who was dead.
Found.
한정입니까? 계속입니까?
계속.
근거는요.
콤마.
네. 근데 이를 뭐로 바꿀 수 있을까?
But.
But she로 바꾸는 거야. 왜요? 그녀를 찾았으나 죽었었다. 죽어 있었다. 이게 됩니까? 이해됩니까? 음. 자, 읽어서 시작.
She
She won the race which we didn't expect. 무슨 말이야? 그녀가 경주에서 이겼죠. 경기에서. 근데 그것은 어떻게? 우리는 기대하지 못했던 거죠. 예상치 못한 거. 이거 뭐로 바꿔? Though, huh? We didn't expect it 되는 거야. 알겠나? 이해됩니까? 이거 왜 또 왜? 우리가 뭐 하지 못하는데도, 예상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경기에 이긴 거야. 그러니까 뭘 쓰는 게 중요해 사실은. 어떤 접속사가 들어가는지를 잘 파악해야 돼. 근데 이게 압도적으로 많아. 이 둘이. 이거 적을 일은 없을 거야, 학교 시험에. 이해합니까? 음. 오케이? 알겠어요? 네. 자. 자, 여러분 따, 따분해하지 마세요. 이거 중요하고요. 이건 고등학교 때 시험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예, 사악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내신 준비하면서 어떤 유형의 아이겠냐면, 아, 정말 개 귀찮다. 아, 정말 귀찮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도 있지만 어떤 아이도 있다? 그거를 굉장히 이, 아, 네, 내가 뭔가 오늘 배워가는구나 라고 좋게 생각하는 아이도 있다는 거죠. 아, 두 번째가 아까 뭐였어요? 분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죠. 적으세요. 두 번째가 바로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입니다. 이거는 여러 가지 결과가 있어. 첫 번째, 첫 번째 봐. 주관대와 비동사의 생략이 있죠. 맞죠? 주관대의 비동사 생략 돼, 안 돼요? 됩니다. They uh, won the book which was written by Terry. I met a boy who was working on the project. 두 번째 경우가 주관대와 일반 동사가 합해지면 현재 분사로 바뀌는 현재 분사화입니다. Tony likes the hot dog, which feels like steak. 음, tastes like 할까? 음, which tastes like uh, hot dog 이런 거. 다 이거 보니까 다 여러분 다 대개 어떤 거예요? 이게 제한적 용법, 한정적 용법이에요? 계속적 용법이에요?
네.
예, 한정 또는 제한적 용법이죠. 대개. 자, 봅시다.
지금 이게 생략되죠? 그럼 뭐가 오니 뒤에? 피피죠. 책이 써여, 쓰, 써 쓰여져.
쓰여진.
그럼 수동의 관계죠. 당연히 수동의 관계 우리 뭐 써야 돼요? 과거분사 쓰죠. 또 없어요. 자, 그 남자애가 일을 한 남자가 일을 하죠. 아이엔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능동입니까? 수동입니까? 프로젝트에 열심히 노력 중인 남자니까 능동이죠.
능.
그러니까 아이엔지 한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the book written이 되는 거고 a boy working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는요. 이거 뭘로 바뀌어? tasting. 현재 분사로 바뀐 거야. 주관대와 뭐? 일반 동사 합해죠. 그래서 Tony likes the hot dog tasting like a steak. 스테이크 맛이 나는 어, 그 핫도그를 좋아한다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이거 능동의 수동이야.
수.
이게 수동이야. 능동이지. Taste는 몇 형식 동사야? 이형식 자동사잖아. 얘들아, 자동사는 수동태 돼, 안 돼?
음,
자동사 수동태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주어가 없어.
그 목적어 없잖아요. 오케이?
쌤, 저기 아이엔지 옆에 뭐라고 적으신 거예요?
음.
기본 주관대 플러스 일반 동사에 아이엔지.
아, 한문으로 화. 화. 즉, 변한다. 아이엔지로 변한다 말이야. 여기 사회화가 뭐야? 사회에 적응하게 한단 말이죠. 공, 뭐야? 자본주의화, 자본주의로 변한단 말이죠. 변화의 화자입니다. 이런 건 뭐야? 그래서 어, 음, 어, lunch menu인데 containing meat. 이거 읽어보세요. 시작. A menu containing meat. 뭔 말이에요?
고기를.
고기를 포함한 메뉴. 이 말이죠. 맞나요? 맞나요? A car broken by the accident. 이 경우는 어때요? 왜 피피가 왔어요? 그 사고로 인해 부러진 자동차잖아. 고장난 자동차잖아. 이거 왜 피피였어? 자동차가 부셔? 부셔져.
고기를.
보셨어요?
메뉴는 포함한 거 있는 거죠. 이게 뭐라? Which contains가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I saw a uh, she saw a, she saw a goat eating grass. 맞죠? 이건 뭐하고 딱 똑같아 보여요? 지각 동사가 딱 저렇죠. 이해됩니까? 두 가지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녀는 풀을 뜯는 풀을 먹는 양, 아, 뭐야, 그 염소를 본 것도 되고, 두 번째 어떤 해석도 가능해요. 그녀는 염소가 풀 뜯는 것을 봤다도 되는 거죠. 두 가지 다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해석이 어쨌든 결과는 똑같고요. 능동인 건 변하지 않아요. 알겠나? 자, 따라해보세요. ing 다음에는 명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 피피 다음에는 절대 명사 오면 안 된다. 이건 중요한 거야. 이거, 이거 말로 배우셔야 돼요. 다시 해볼까요? 현재 분사 다음에는 명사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 그러나 피피 다음에는 절대 명사가 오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이 원칙이 고등학교 학생들의 승패를 좌우해요. 다시 말합니다. 주관대와 비동사 동시 생략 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뭐야? 수동태가 요렇게 두 개 which was 없어지니까 피피만 남고요. 주관대와 비동사 과거 진행형이죠. 얘는 수동태잖아. 그쵸? 얘는 뭐예요? 과거 진행형 시제. 그러니까 진행형 시제니까 당연히 뭐 비동사 더하기 ing가 올 수 있잖아. 근데 공교롭게 앞에 뭐가 있는 거니? 주격 관계대명사가 둘 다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동반 생략해보니까 남는 건 피피고 남는 건 현재 분사인 거야. 요렇게 남아가는 게 많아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네.